할머니, 할아버지께 오늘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입이 마르고 목이 따갑거나 눈이 조금 흐릿하고 밤새 두세 번은 꼭 화장실에 가셨다면 아직 모르고 계실 뿐 당뇨병이 이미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건 겁주려는 말이 아닙니다. 30년 동안 내분비내과 의사로 일하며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매일 산책도 하고 밥도 잘 먹어요. 하지만 몇 달 후 다시 오시면 혈당은 180, HbA1c는 7이 넘고 시력이 흐려지고 다리가 저리고 불면에 시달리다가 심지어 투석까지 해야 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당뇨병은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 통증도 열도 붓기도 없습니다. 그저 아주 작고 평범한 신호로 다가옵니다. 물을 평소보다 더 많이 찾고 소변이 조금 잦아지고 상처가 잘 낫지 않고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드는 것처럼요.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만 사실은 몸이 보내는 도움 요청 신호입니다. 광주의 한 68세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목이 좀 마를 뿐인데요, 의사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며 오셨는데 혈당이 200이 넘었죠. 그 한 가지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 탓에 지금은 매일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십니다. 하지만 만약 6개월만 일찍 검사하셨더라면 인저고 지금도 평범한 아침 식사를 즐기며 살고 계셨을 겁니다. 당뇨병은 하루아침에 생명을 빼앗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 조금씩 건강을 갉아먹습니다. 시력은 흐려지고 잠은 얕아지고 다리는 약해지고 기억력은 떨어지며 결국 노년의 자유를 빼앗아갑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건 10명 중 9명은 자신이 당뇨 전 단계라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이현석 박사 당뇨 전 단계의 5가지 뚜렷한 신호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 신호들은 어쩌면 지금 당신의 몸 안에서도 나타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말씀드릴 5가지 중 단 2가지만 해당돼도 생활습관 몇 가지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약 없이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수치가 200을 넘은 뒤에야 걱정하기 시작하지 마시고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몸의 작은 속삭임에 귀 기울여 주세요. 지금 들어주세요. 너무 늦기 전에. 징후 1. 아침에 눈이 흐리고 손발이 저리며 머리가 무거운 경우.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의 글자가 조금 흐릿하게 보이다가 몇 분 후에야 또렷해진다면, 손끝이 바늘로 찌르는 듯하거나 발바닥이 저릿저릿한 느낌이 들고 일어설 때 머리가 무겁거나 살짝 어지럽다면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혈당 조절 이상이 시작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뇨 전 단계에서는 혈당이 들쑥날쑥하면서 피가 끈적해집니다. 그 결과 눈과 손발 끝을 책임지는 미세혈관이 손상되고 망막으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줄어들어 아침에 시야가 흐려지고 말초신경이 자극되어 손발끝이 저리거나 따끔거리며 뇌로 가는 혈류가 잠시 떨어져 일어날 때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운 느낌이 생깁니다. 왜 이런 증상이 특히 아침에 심할까요? 밤 동안 우리 몸은 혈당을 유지하기 위해 인슐린에 반대되는 호르몬 코르티솔, 성장 호르몬 등을 많이 분비합니다. 이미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간 상태라면 혈당이 새벽에 훌쩍 높아지는 새벽 현상 효과가 나타납니다. 게다가 밤새 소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 혈액이 더 진해지면 미세순환이 느려집니다. 그래서 아침에 너무 급하게 일어나면 쉽게 어지럽거나 기운이 빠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증상을 악화시키는 생활습관, 늦은 저녁 식사, 특히 흰쌀밥, 국수, 빵, 떡, 단 음료 섭취, 수면 부족, 스트레스, 코골이 또는 수면 무호흡, 식후 바로 눕는 습관, 그런 대한이 밤늦은 흡연 음주. 7일간 집에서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자가 점검법. 1. 눈 시력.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40cm 떨어진 글자를 봅니다. 얼마나 흐릿한지 또렷해지기까지 걸린 시간을 기록합니다. 2. 손발 저림. 잠자기 전과 아침에 발바닥을 손가락으로 살살 문질러 보세요. 감각이 둔하거나 찌릿한 느낌이 아침에 더 심하면 기록해 둡니다. 3. 혈압 혈당. 누운 상태와 일어난 뒤 1분 후에 혈압을 비교하고 공복 혈당을 첫째 날과 일주일째 날 측정해 변화를 봅니다. 4. 허리둘레 일주일 간격으로 재보세요. 1, 2cm만 줄어도 혈당이 안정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약 없이 2주간 실천할 개선법. 저녁 식사는 평소보다 1시간 일찍, 흰탄수화물은 절반으로 줄이고 살코기 채소로 대체고 80개 나가게 저녁 식후 30, 60분 이내에 10, 15분 가벼운 산책, 잠들기 30분 전 화면 끄기, 따뜻한 오일로 발 마사지 3, 5분, 얇은 양말로 보온양 마사지 3, 5분, 잠들기 전 따뜻한 물 반 컵, 너무 많이 마시지 말기, 야뇨 방지. 아침에 일어날 때는 침대 가장자리에 30, 60초 앉아 있다가 일어서기, 손목, 발목을 10, 15회 회전, 병원 진료가 필요한 경우, 흐린 시야가 2주 이상 지속될 때, 밤에 발이 타는 듯하거나 감각 이상이 심할 때, 일어설 때 어지러워 넘어지는 경우, 공복혈당이 2번 이상 126 mg/dl 이상일 때, 이럴 때는 병원에서 HbA1c 검사, 안저검사, 발감각 검사 등을 받아 미세혈관 손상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메시지, 아침에 잠깐 흐려지는 시야, 가벼운 손발 저림, 머리의 묵직함, 이 작은 신호들이 바로 혈관과 신경이 보내는 경고음입니다. 저녁 식사를 조금 앞당기고 일찍 자고 식후 산책을 시작해 보세요. 일주일만 지나도 눈이 더 맑고 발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건 바로 몸이 회복되고 혈당이 다시 말을 듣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징후 2. 상처가 잘 아물지 않고 피부가 건조하며 밤에 가려운 경우, 작은 상처 하나가 일주일이 지나도 잘 아물지 않거나 발 뒤꿈치가 갈라지고 다리 피부가 하얗게 일어나며 밤에 누우면 은근히 가려운 느낌이 계속된다면 이건 단순히 계절성 건조증이 아니라 혈당 이상이 보내는 초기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뇨 전 단계에서는 혈당이 자주 높게 오르내리며 피부를 먹여 살리는 미세혈관, 모세혈관이 손상됩니다. 그 결과 혈액과 영양분의 공급이 느려지고 면역세포 백혈구의 기능이 떨어지며 콜라겐 재생이 늦어집니다. 결국 상처는 쉽게 덧나고 아물기까지 오래 걸리며 피부는 건조해지고 가려움이 심해집니다. 특히 밤에 혈액순환이 느려질 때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왜 밤에 더 가려울까? 밤이 되면 체온이 내려가고 말초순환이 느려집니다. 피부는 이미 수분이 부족한 상태라 더 쉽게 갈증을 느끼죠. 게다가 뜨거운 물로 오래 목욕하거나 강한 세정제를 사용하거나 에어컨 선풍기를 직접 쐬면 피부 보호막이 손상되어 가려움 신호가 더욱 커집니다. 또한 높은 혈당은 소변을 통해 수분을 끌어내 몸을 탈수시키므로 피부는 더 메마르고 가려워집니다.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 늦은 저녁에 단 음료, 디저트, 흰쌀밥, 빵 등 빠른 당 섭취, 낮 동안 물을 거의 마시지 않음, 뜨거운 물로 장시간 샤워고, 단백질 좋은 지방 오메가3 부족기 좋은 지방 또 가고스 부족기 좋은 지방 게이자, 거친 옷감이 종아리 발뒤꿈치를 자극함 마. 계속 긁어 피부가 벗겨지면서 만성 염증 발생계. 7일간 자가 점검법 1. 상처 일지. 같은 상처를 48시간 간격으로 사진 찍기. 5, 7일 뒤에도 붓거나 진물이 계속 나면 기록합니다.
2. 건조 가려움 점수. 자기 전과 새벽 2, 3시에 0, 10점으로 평가. 밤 점수가 낮보다 2점 이상 높으면 혈당 순환 문제 가능성이 큽니다. 3. 발 확인. 매일 밤 발가락 사이, 발뒤꿈치, 발톱 주변을 살펴 갈라짐, 붉은 반점, 물집이 있는지 확인. 4. 공복혈당 허리둘레 첫날과 7일째 측정. 이를 2cm 줄면 혈당 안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약 없이 2주간 시도할 관리법. 저녁 식사 1시간 앞당기기, 흰 탄수화물 절반 줄이고 채소 단백질 늘리기를 9. 하루 종일 조금씩 물 섭취, 잠자기 전 과음 피하기, 따뜻한 물로 10분 이내 샤워, 순한 바디워시 사용 후 3분 안에 보습제 바르기 정, 코코넛 오일, 올리브 오일, 글리세린, 우레아 함유 크림 등. 취침 시 면양말 착용, 발 뒤꿈치 갈라짐 방지, 오메가3 지방 보충, 작은 생선, 주 2, 3회, 아마씨 호두 하루 1, 2스푼, 저녁 식후 10, 15분 가벼운 산책, 잠들기 전 종아리발 3, 5분 따뜻한 오일로 마사지, 긁지 말고 가려울 땐 따뜻한 찜질 보습제로 진정, 손톱은 짧게 유지. 진료가 필요한 경우 나 상처가 70일 이상 아물지 않거나 붓기, 통증, 진물 증가, 충가, 준영고, 가려움이 온몸으로 번지거나 수면 방해이가 발 뒤꿈치가 갈라져 피가 나거나 발톱 주변 염증했다. 공복혈당 126 mg/dl 이상이 2번 이상 또는 HbA1c 상승 의심, 의사는 혈당, 신장 기능, 피부 곰팡이 여부를 확인하고 필요시 보습제, 항진균제 등을 처방하며 무엇보다 혈당 변동을 안정시키는 근본 치료를 도와줍니다. 마지막 메시지. 피부는 혈관의 거울입니다. 피부가 건조하고 갈라지고 가렵다는 건 미세순환과 혈당 조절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저녁 식단을 조절하고 올바르게 보습하며 식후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단 일주일 만에 상처가 빠르게 아물고 발 뒤꿈치가 부드러워지며 밤에 가려움이 줄어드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몸이 안쪽에서부터 회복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징후 3. 이유 없는 체중 감소와 지속되는 피로. 할머니 할아버지께 요즘 밥도 잘 드시는데 몸무게가 조금씩 줄고 있진 않으신가요? 아침마다 몸이 축 처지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식사 후엔 자꾸 졸음이 밀려온다면 살이 빠져서 보기 좋아졌네 라고 방심하지 마세요. 50세 이후의 원인 불명 체중 감소는 당뇨 전 단계의 경고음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 몸은 혈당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하지만 인슐린 기능이 약해지면 세포가 문을 닫아 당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때 혈액 속의 당은 사용되지 못한 채 쌓이고 몸은 어쩔 수 없이 근육과 지방을 태워 에너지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식단을 바꾸지 않아도 몇 달 사이 2, 4g 체중이 줄어드는 일이 생깁니다. 처음엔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근육이 빠지고 다리가 약해지고 어깨가 좁아지고 피부가 늘어지며 몸이 굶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즉, 살이 빠진 게 아니라 세포가 에너지를 잃은 것입니다. 세포가 에너지를 제대로 받지 못하면 연쇄적으로 문제가 생깁니다. 심장이 빨리 뛰고 피로가 길게 이어지며 기억력이 떨어지고 잠이 얕아지고 의욕이 사라집니다. 60세 남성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끼 다 챙겨 먹는데도 자꾸 힘이 빠져요. 밥 먹고 나면 그냥 누워있고 싶어요. 검사 결과는 공복혈당 140mg, DL, HbA1c 6.5% 전형적인 당뇨 전 단계였습니다. 하지만 이 단계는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자크로신지 그분은 식단을 조정했습니다. 흰쌀밥을 줄이고 채소를 늘리고 식물성 단백질을 보충했습니다. 그리고 식사 후 매번 15분씩 가볍게 산책했습니다. 3개월 후 그는 2kg의 근육이 다시 늘고 다리가 탄탄해졌으며 점심 후 졸림도 사라지고 정신이 또렷해졌습니다. 집에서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자가 점검 3가지. 1. 매일 아침 체중 재기, 화장실 다녀온 뒤 측정. 한 달 사이에 의도하지 않게 2g 이상 줄었다면 혈당 검사를 권합니다. 2. 팔다리 근육 관찰. 힘이 빠지거나 걷는데 숨이 차고 다리가 가늘어졌다면 근육 손실 신호입니다. 3. 식후 느낌 기록. 식사 후 졸리거나 피곤하거나 입이 마르면 혈당이 급상승 후 급락 중일 수 있습니다. 약 없이 할 수 있는 회복 습관. 아침은 단백질 중심으로 달걀, 두부, 작은 생선 등. 흰죽이나 빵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저녁엔 흰 탄수화물 줄이고 통곡물, 고구마, 귀리 등으로 대체. 식사 후 가벼운 산책 10-15분 혈당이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가게 도와줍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일찍 자기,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호르몬은 인슐린 기능을 더욱 약화시킵니다.
체중이 빠지는 것이 젊어졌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체중이 빠지는 것이 그건 몸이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를 갉아먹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바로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몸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체중이 안정되고 근육이 되살아나며 머리가 맑아지고 무엇보다 혈당이 약 없이도 안전한 범위로 돌아옵니다. 징후사 소변을 자주 보지만 특히 밤에 자주 가고 양은 많지 않은 경우 당뇨 전 단계에서 가장 흔하고 초기부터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가 바로 밤에 소변을 여러 번 보는 것입니다. 낮 동안 물을 많이 마시지 않았는데도 밤마다 두세 번, 심한 분은 4번 이상 일어나 화장실에 가야 한다면 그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혹은 방광이 약해서가 아니라 혈당이 이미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혈당이 약 160 mg/dl 이상으로 올라가면 신장은 혈액 속의 당을 걸러내기 위해 소변으로 당을 배출하려고 합니다. 이때 당이 빠져나가면서 물도 함께 끌려나가는데 이를 삼투성 이뇨당뇨성 이뇨라고 합니다. 그 결과 소변을 자주 보지만 한 번에 나오는 양은 많지 않고 몸의 수분이 계속 빠져나가 입이 마르고 갈증이 반복됩니다. 이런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혈당 상승, 소변 증가, 탈수, 갈증, 물 섭취, 다시 소변 증가. 서울 근교에 사는 66세 남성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밤에 두세 번씩 일어나서 소변을 보는데 아침엔 입이 바짝 말라서 물을 찾게 돼요. 전엔 그냥 나이 탓이나 전립선 때문이라 생각했어요. 검사 결과는 혈당 178 mg/dl. 이후 저녁 식사를 1시간 앞당기고 흰쌀밥과 단국물을 줄이자 밤에 한 번만 화장실에 가게 되었고 숙면도 훨씬 깊어졌습니다. 혈당으로 인한 잦은 배뇨 vs 전립선 방광 문제의 차이. 혈당 이상, 소변이 맑고 냄새가 거의 없음, 갈증, 체중 감소, 피로가 동반됨, 전립선 비대, 소변이 시원하지 않거나 자주 마려운데 양은 적고 줄기가 약하거나 끊김. 7일간의 간단한 관찰법. 1. 취침 후 배뇨 횟수 기록. 일주일 동안 평균 2회 이상이라면 혈당 검사를 권장합니다. 2. 아침 첫 소변 색깔 관찰. 전날 물을 많이 마시지 않았는데도 물처럼 맑다면 신장이 당을 배출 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3. 아침 갈증 체크. 입이 마르고 목이 따갑거나 머리가 무거우면 탈수 신호입니다. 생활습관 개선으로 해결하는 방법. 저녁 식사는 18시 30분, 19시 이전에 마치기. 저녁 식사는 이전에 마치기. 늦게 먹으면 밤새 혈당이 높게 유지됩니다. 단, 음료, 단국, 과일, 디저트는 저녁 이후 피하기.
낮 동안 충분히 수분 섭취, 단 잠자기 전엔 따뜻한 물 반 컵만, 저녁 식후 10-15분 산책, 섭취한 당을 에너지로 사용하도록 도움. 취침 시 발을 따뜻하게 유지, 발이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되어 방광이 자극받기 쉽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2주간의 생활 조정 후에도 소변이 작거나 체중이 줄고 갈증이 계속된다면 공복혈당과 HbA1c 검사를 통해 당뇨 전 단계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검사가 현재 혈당 조절 상태를 정확히 보여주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마지막 메시지, 밤에 자주 소변을 보는 것은 나이 탓이 아니라 신장의 구조적인 경고일 수 있습니다. 신장이 지금 너무 많은 당을 배출하느라 지쳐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녁 식사 시간을 앞당기고 흰 탄수화물과 단 음식을 줄이고 식후에 잠깐 걸어주는 것만으로도 단 일주일 만에 변화가 나타날 것입니다. 밤에 푹 자고 아침에 머리가 맑고 입이 덜 마르는 느낌, 그건 바로 혈당이 다시 안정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징후 5. 하루 종일 이어지는 갈증과 입마름. 아침마다 일어나면 목이 마르고 입안이 끈적이며 혀가 따갑고 물을 몇 모금 마셔야만 말이 나오는 느낌이 드시나요? 또 하루 종일 물병을 들고 다니며 아무리 마셔도 갈증이 가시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그건 단순히 건조한 날씨 때문이 아니라 혈당이 높아졌다는 고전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당이 정상 범위 공복 100, 126mg를 넘어서면 몸은 소변을 통해 여분의 당을 배출하려 합니다. 하지만 당이 소변으로 빠져나갈 때 물도 함께 끌려나가 신장은 과로하고 몸은 급속히 탈수됩니다. 그래서 물을 마셔도 마셔도 계속 목이 마르고 입이 바싹 마르는 느낌이 남습니다. 이 갈증은 운동 후 갈증과는 전혀 다릅니다. 훨씬 깊고 불쾌하고 목이 따갑거나 입술이 갈라지고 입가 피부가 벗겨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산에 사는 67세 어르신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물을 계속 마시는데도 목이 말라요. 밤마다 두 번은 꼭 깨요. 신장 문제인 줄 알았는데 혈당이 184였어요. 그분은 저녁 식사를 1시간 앞당기고 흰쌀밥과 단국 단음료를 줄이자 단 2주 만에 갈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밤에 깊이 자며 아침에 일어날 때 입이 촉촉하고 머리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혈당으로 인한 갈증의 특징, 많이 마실수록 더 자주 소변을 보고 그럴수록 더 목이 마른다. 이 악순환은 혈당이 안정되어야만 끊어집니다. 탈수가 계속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순환이 느려지며 피로, 두통, 손발 저림뿐 아니라 가벼운 뇌졸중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7일간의 자가확인법. 1.
아침에 물 마시기 전 입마름 점수 기록 0, 10점 중 5점 이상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 혈당 불안정 가능성 높음. 2. 첫 소변 관찰, 색이 너무 맑고 약간 달콤한 냄새가 나거나 물처럼 보인다면 소변에 당이 섞인 신호. 3. 하루 섭취량 기록, 하루 2.5, 3리터 이상 마셔도 갈증이 남으면 공복혈당 확인 필요. 4. 공복혈당 비교, 1일차와 7일차 아침에 측정, 50mgdl 정도 내려가면 생활습관 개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약 없이 가능한 자연회복법. 저녁 식사 60, 90분 앞당기기, 흰 탄수화물 절반으로 줄이고 단국 단과일은 피하기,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기, 한 번에 100, 150ml, 물을 조금씩 갈증이 생기기 전에 미리 섭취, 수분 많은 음식 섭취, 오이, 애호박, 사과, 배 등, 진한 커피, 단음료, 술은 특히 저녁에 피하기, 식후 10, 15분 가벼운 산책, 혈당을 자연스럽게 낮추고 신장 부담 완화. 병원 진료가 필요한 경우 갈증이 1, 2주 이상 지속되거나 체중 감소, 야뇨, 피로, 시야, 흐림이 동반되면 더 이상 단순한 건조한 날씨 문제가 아닙니다. 공복혈당, HbA1c, 신장기능 검사를 통해 현재 혈당 상태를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 메시지, 지속적인 갈증은 몸이 보내는 가장 명확한 신호입니다. 혈당이 높아요. 제발 도와주세요. 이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저녁 식사 시간을 조정하고 단 음식을 줄이고 일찍 자며 물을 제대로 마시는 것만으로도 불과 며칠 안에 변화가 옵니다. 입이 덜 마르고 잠이 깊어지고 아침에 머리가 맑아지는 것, 그건 바로 혈당이 서서히 안정되고 몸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결론, 숫자보다 먼저 내 몸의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할머니, 할아버지께 당뇨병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룻밤 사이에 사라지는 병도 아닙니다. 그건 아주 작은 변화로 너무 미세해서 우리가 그냥 지나치기 쉽습니다. 조금 심해진 갈증, 뒤척이는 잠, 잘 낫지 않는 상처, 혹은 이유 없는 체중 감소. 하지만 바로 그 사소한 변화들이 사실은 몸이 처음으로 보내는 작은 속삭임입니다. 혈당이 불안해요. 제발 지금 도와주세요. 30년 넘게 내분비내과 의사로 일하며 저는 수많은 환자들이 이런 신호를 무시한 채 당뇨병이라는 문턱을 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약을 끊고 혈당을 안정시킨 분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그 차이는 돈도 나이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 자기 몸의 말을 귀 기울여 들었는가 아닌가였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신호 중 2가지 이상이 자신에게 있다면 부디 미루지 마세요. 내일 아침 공복 혈당을 한 번만이라도 재보세요. 잠의 질, 식후의 느낌, 허리둘레 변화를 일주일간 기록해 보세요. 단 7일만 집중해도 몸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기쁜 소식은 당뇨 전 단계는 되돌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녁을 1시간 일찍, 흰쌀밥을 줄이고 식사 후 15분만 걸어도, 잠을 30분만 더 일찍 자도 몸은 스스로 균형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혈당은 부드럽게 안정되고 눈은 맑아지고 잠은 깊어지고 손발은 따뜻해집니다. 이건 기적이 아니라 몸이 올바른 신호를 받았을 때 스스로 회복하는 자연의 힘입니다. 저는 늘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기계는 숫자를 보여주지만 아침의 느낌이야말로 진짜 건강을 알려줍니다. 보재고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가 가볍고 입이 마르지 않고 발이 따뜻하고 피부가 창문 밖 햇살이 반갑게 느껴진다면 그건 몸이 다시 균형을 되찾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요즘 유난히 갈증이 심하고 피로하고 잠이 얕은 분이 있다면 이 이야기를 꼭 전해주세요. 단 한 번의 공유 한마디의 조언이 누군가를 긴 병의 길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몸이 변한다는 건 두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사한 일입니다. 아직도 몸이 신호를 보낼 힘이 있다는 뜻이니까요. 병은 무섭지 않습니다. 무서운 건 아무 신호도 듣지 않는 침묵입니다. 매일 내 몸의 말을 들어주세요. 조금 더 일찍 쉬고, 조금 더 부드럽게 먹고, 조금 더 자주 웃으세요. 건강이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고 행복하게 온전히 사는 것이니까요. 저는 내분비내과 전문의 이현석 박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습니다. 내 몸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평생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약이다.